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준비한 아기 옷과 아기 세면용품 관련해서 리뷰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아기 옷 관련해서는 어떤 계절에 어떤 옷이 필요한지 공부하는 것도 물론 어렵지만 그것보다 사실 저는 더 어려웠던 게 어떻게 세탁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많은 블로그나 유튜브도 봤고 그리고 전문가 <laughs> 워크숍 같은 영상도 찾아보고 또 책도 봤고 각각 다른 엄마들이 어떻게 하셨는지 리뷰를 보면서 제 나름대로의 방법을 제가 진행했던 아기 옷 세탁 방법을 먼저 공유를 좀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게 집 청소예요. 빨래를 넣을 공간이 베란다면 베란다에 있는 먼지 청소 하셔야 되고요. 거실에 넣을 거면은 거실. 두 번째는 세탁기 청소인데, 세탁기 청소는 저는 어떻게 진행을 했냐면 일반 우리가 쓰는 세제 한 번 넣고 가장 높은 온도에서 한 번 돌렸고요. 그 다음에는 식초 넣고 가장 높은 온도에서 한 번 돌렸어요. 그리고 어, 마른 천으로 안에 이제 고무 패킹이나 안 부분을 이렇게 좀 닦아주면서 청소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아기 옷을 빨래를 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 누구는 삶는다, 어떤 사람은 몇 도, 팔십 도, 육십 도 뭐 그 옷을 어떻게 빨아야 될지는 옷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옷에 아기 옷에는 모든 택에 어떻게 빨아야 돼, 삶지 마세요, 혹은 뭐 팔십 도, 육십 도, 사십 도 도랑 세탁이 되는지 손세탁해야 되는지 다 써있기 때문에 그대로만 해주시면 돼요. 이 옷을 돌릴 때에는 너무 많은 옷을 한 번에 돌리지 마시고 한 일곱 개에서 한 열다섯 개 피스 조금씩 소분하셔서 빨래망을 사용해서 돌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코스 선택은 저는 울샴푸나 손빨래 코스로 해서 선택을 해서 돌렸고, 빨래가 다 끝난 다음에는 다시 한번 엑스트라 헹굼, 그리고 건조 기능이 세탁기에 있긴 한데 저는 건조 기능 사용하진 않았어요. 저는 햇빛이 가장 좋은 소독약이라고 믿기 때문에 빨래가 끝난 다음에 자연 건조 시켰습니다. 그래서 빨래를 일단 한번 돌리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한 번 더 엑스트라 헹굼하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충분하게 여유를 가지고 빨래는 시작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중고옷을 구매하시거나 물려받는 경우에는 이제 엄마들이 택을 제거한 경우가 있어서 그럴 때는 몇 도에 어떻게 빨아야 되는지 정보가 없을 때가 있어요. 저는 사십 도로 빨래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요. 옷들 보니까 사십 도가 가장 옷에 변형이 없고 가장 리스크가 적은 온도인 것 같아요. 먼저 배냇저고리입니다. 배냇저고리는 보통 네 벌에서 여섯 벌 정도 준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총 아홉 벌을 준비를 했어요. 두 개만 선물을 받은 거고 나머지 일곱 개는 다 물려받은 거거든요. 빤다고 빨았는데 얼룩이 지워지진 않더라고요.
근데 어차피 집에서만 입힐 거라서 주변에서 애 키웠던 친구들이 얼룩이 있는 건 좀 주기 되게 미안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괜찮다고, 얼룩 있어도 괜찮다고 해가지고 얼룩 있는 거 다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애기 한 번 입으면 바로 얼룩 생기니까 쿨하게 깨끗하게만 빨아서. 다음은 bodysuit인데요. 저는 bodysuit 이렇게 아래 똑딱이로 된 긴팔형과 똑딱이로 된 반팔형, 저는 반팔을 더 많이 준비를 했어요. 여기가 태열이 많아서 이게 이런 접히는 데 많이 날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속싸개로 한번 싸줄 거라서. 다음은 가재손수건인데요. 가재손수건은 보니까 엄청 많이 쓴다고 해서 제가 한 스물다섯 장 정도 준비했거든요. 웹에 거 한 스무 장 정도 준비했는데 이걸로 스무 장으로 왠지 모자랄 것 같은 불안한 느낌적인 느낌이, 이케아 가가지고 추가로 좀 더 준비, 같은 백 퍼센트 면인데 이케아 게 훨씬 까끌거리기는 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 이렇게 애기 닦아줄 때는 밤부베베로 쓰고, 이케아에서 산 거는 턱받침 대용으로도 이렇게 좀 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애기 양말인데요. 애기 양말은 세네 개 정도면 넉넉하다고 하는데 또 다섯 개 묶음으로 팔아가지고 싸게도 제가 세 개 정도 준비했거든요. 턱받침을 꽤 많이 쓴다고 하는데 사실 턱받침은 아까 그 거즈 손수건으로 대체가 되는 거라서 따로 돈 주고 사긴 좀 아깝더라고요. 턱받침에 이렇게 뒤에 비닐 재질로 된 게 엄청 좋다고, 이게 하나에 만 원 정도 했는데요. 돈을 좀 질렀. 애기 막 토할 때도 되게 유용하게 쓰이고 나중에 이유식 할 때도 유용하게 쓰인다고 해서 이걸 하나 샀습니다. 다음은 모자. 모자도 꼭 필요하죠. 신생아들은 온도가 좀만 바뀌어도 바로 되게 예민하게 딸꾹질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같은 온도를 유지해주기 위해서 모자를 씌워주는 게 좋다고 해요. 신생아들은 보니까 모자를 씌우고 사진을 찍는 게 잘 나오더라고요. 다음은 속싸개인데요. 속싸개는 저는 총 다섯 개 준비를 했고요. 이 속싸개랑 그 마미쿨쿨 좁쌀이불이 있어서 따로 스와들업, 스와들미 이런 거는 구매하지는 않았어요. 필요하다 싶으면 그때 사려고 하는데 그 가격이 그렇게 싸지 않아가지고 제가 혹시 구매해서 쓰게 되면은 나중에 댓글에다가 업데이트. 또 추가적으로 좀 구매한 게 있는데 이거는 거즈 손수건보단 좀 크고 속싸개보단 좀 작은데 이런 사이즈를 팔더라고요. 이게 반절이에요. 모유 수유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깨에다가 십이월 출산이기 때문에 병원에서 올 때 추울 것 같아서 좀 따뜻한 옷을 준비를 했어요. 겨울옷 이렇게 완전 포대기 패딩 스타일 잠바. 음, 너무 귀여워. 담요예요.
이거는 그 병원에서 나올 때 이렇게 돌돌 말아서 쓸 수도 있고 추운 날에는 유모차 같은 데 외출하게 되면 이렇게 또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음으로는 유아 세제나 세면용품 관련해서 제가 구매한 것들 리뷰 같이 할게요. 먼저 욕조인데요. 욕조는 저는 총 두 개 준비를 했어요. 그 비눗물 묻히는 욕조 그리고 헹구는 욕조 두 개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처음에는 그냥 다이소 같은 데서 양동이 같은 걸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몇 개월 지나면은 또 바로 큰 거로 또 다시 사야 되는 상황이 된다고 해서 애초에 조금 여유가 있는 사이즈를 찾아서 구매를 했어요. 하나는 스토케 플렉시 매스로 해서 이건 이제 비누 묻히는 용도로 쓸 예정이고요. 그리고 헹구는 용으로는 이케아 이 의자까지 같이 해가지고 이케아 욕조가 특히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아이가 좀 컸을 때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이 스토케는 여섯 살까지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때 홈페이지 들어가서 여섯 살 애가 쓰는 거 보면은 되게 꽉 끼는 거, <laughs> 꽉 낀 상태에서 막 놀고 있는 그런 <laughs> 영상을 어이없게 찍었더라고요. 신생아를 받쳐주는 받침대가 있어서 왜 우리 씻겨줄 때 보면은 한 손으로 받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씻기잖아요. 그게 되게 힘들 것 같아가지고 아기를 여기다가 놓고 두 손으로 이렇게. 환기저귀 같은 경우는 저는 총 다섯 장 준비했고요. 밤부베베 거 네 개, 그리고 이케아에서 또 한 장 더 추가로 구매를 했어요. 목욕할 때 이렇게 닦아주는 샤워 타월을 대신해서도 쓸 수 있고 그리고 수건 대신해서 나왔을 때 물기를 닦아주는 용으로도 많이 쓰인다고 해서 세제 관련해서는 아기 빨래용은 이걸로 지금 구매해서 쓰고 있고요. 무스텔라 제품으로 네, 프랑스 건데 여기 스페인에서 다 병원에서 이걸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면봉도 필요하죠? 아기 면봉. 이게 이렇게 끝에가 특이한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안전하라고 만들었다고 해요. 갑자기 이렇게 예를 들어 콧물이나 귀 같은 거 하다가 아기가 이렇게 팍 움직이면 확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꽤 비싸요. 한 삼천오백 원 했던 것 같아요. 이만큼에. 다음은 아기 손톱깎이 갈아 쓰는 걸로 선물을 받았어요. 카카오 선물을 하기로 해가지고 이제 선물 받았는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아기가 잘 때 이렇게 해주기에도 소음이 안 나고 이게 불도 이렇게 들어오는 게 있어서 굉장히 좋다 그래요. 아기 손톱 깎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하거든요. 막 가위로 하다가 피나고 막 이래가지고 막 엄마들 막 울고 <laughs> 이거는 되게 안전하게 할 수 있다고 해서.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사는 데는 이제 스페인에 살고 있는데 육아템 준비를 위해 제가 한국을 갔다 왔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육아 준비, <laughs> 육아템들은 다 한국에서 좀 준비를 한 상태고 일부 소모품 같은 것만 스페인에서 준비를 해서 일부 좀 섞여 있어요. 그래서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굿라이프라고 인터넷에서 제가 그때 구매한 건데 배란일 체크하고 임신 준비하려고 구매했던 체온계인데 이걸로 써도 충분할 것 같아서 아기 칫솔은 구청에서 제가 임신한 거 등록했더니 선물로 주셨는데 그 초반에는 그냥 거즈에다가 손가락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닦아줘도 충분하다고 해요. 그래서 저건 아마 육 개월 정도 후부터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저귀랑 물티슈 준비를 하셔야 될 텐데 이게 스페인에서 구매를 했고요. 여기서 가장 많이 쓰는 도돗 제품으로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이십팔 개 준비를 했어요. 가장 좋은 거는 산후조리원이나 산부인과에서 사용하는 것들을 이어서 사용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기저귀가 키로수마다 이제 사이즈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삼 킬로그램 미만, 삼 킬로그램 이후부터 너무 많은 양을 사놓지는 마시고 우리 애기 태어나는 그 몸무게 어차피 그 쿠팡이나 이런 데서 최소한으로 사놓으시는 게. 마지막으로 이건 좀 이른감 있게 제가 준비한 건데 치발기예요. 너무 귀여워서 <laughs> 이제 구매를 한 건데요. 이게 보니까 삼 개월 후부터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치아도 조금 빨리 나는 애들은 또 빨리 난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하나 미리 준비를 해놨고요. 제가 이만 원 정도 어디서 물려받을 수도 없고 중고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어서 그냥 하나, 이것도 제가 한번 써보고 좋은지 후기를 나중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